구멍들하고 이제 쏴보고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요. 그럼 지금 작업 이거 어떻게 해요? 물 올라오면 안 되잖아요.
아니 뭐 물 올라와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석션기 되고 그냥 이게 막힌 게 아니니까 나가서.
네. 오씨. 드라이버요? 드라이버 몽키요?
아니.
아, 요거 뭐 채우려고요?
드릴. 아니 풀어버리려고.
풀러보려고요?
있던 게 떨어진 거야, 있던 게.
예?
아니, 물 있던 게 떨어진 거라고. 조금 있다가 연결합시다.
예, 예. 물 잠근 것 같은데?
아, 지금 잠겨 있어.
하나 더 잠겨 있어요. 다 잠겨 있나요?
응.
여기는 안 들어가겠다.
열렸대.
열렸어요? 어디 열렸어요? 여기 없잖아. 아니, 이거 저거 잠가놨구나.
아, 여기 잠갔네.
아니.
아니, 풀면 안 돼, 지금.
이거 아니야?
그거 틀면 안 돼.
지금 막 연결이.
이게 다 연결돼 있어.
아, 근데 여기 메인에서 잠겼으면 다 잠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잠겨 있는데
다 잠긴 거예요, 잠긴 거.
아니, 저 우리 저 사장님이 아직 덜 여기 없었어?
요거만 해놓으면 되니까.
아, 이거 어떡하겠냐? 물 나온다. 나오긴 못 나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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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탔어요. 그래도 이 부분만 좀 나오고
여기도 있어.
깔끔하네, 생각보다. 근데 저쪽에 흙이 그거 공사하면서 엄청 넣어놨던데.
이거 야.
그걸 다.
조금만 배관들도 다 한 번씩.
예, 예. 이렇게.
예, 예, 다 할 거예요. 자,
네, 사장님 지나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신없네, 정신없어. 하나, 둘, 셋. 아싸.
뭐야?
이게 공사하다가 다 들어간 거. 형 석션기 가져오셔야 되는데. 석션. 네. 오케이. 네, 신당님. 자, 꺼보시죠. 꺼보시고. 형님, 저쪽으로 한번 보셔요.
저쪽에는 뭐, 다 뚜껑 덮어놨잖아. 저쪽에는 뭐, 다 뚜껑 덮어놨잖아.
저기 걸리는데?
아니, 꺾이겠지. 올라가니까.
저쪽으로 해가지고 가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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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님, 그 석션기 한 번만 틀어줘 보실래요?
석션기. 응.
어느 배관이?
저 밑에 나오는 배관이 그 여기 배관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밑에서 나와요, 밑에서.
이게 여기 저기가 있어. 예전에 정화조로 해서 왔었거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 옆에 그 배관을 나오길래 잘 만들어 놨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야.
완전히 그 롯데리아 뭐 밀가루 같은 거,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예. 봐봐요. 어우. 예. 어따 씨.
응?
슬러지 농축액이네.
이게 진짜네, 이게 진짜야.
이거 순도 200%. 안 쳤어요. 나가는 거.
나가.
오케이. 이거 버려야 돼. 이거 못 써.
아, 여기에 진짜네.
그러니까요.
어우, 이거.
그러니까 속에도 이게 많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 물을 틀어줘야 되는데 호스를 꼽아가지고. 아, 이거 빼내려면
이거 빠져나가잖아.
나가는데
빠져나간대. 벌써 소리 나잖아.
소리가 어디서 나죠? 저기 소재고 하나 있어요. 저쪽에. 예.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만해, 그만해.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할 것도 없어, 여기. 그냥 지금 넘치겠어.
너무 잘해주는, <laughs> 넘치게 해주는 거예요.
넘치겠다니까, 진짜.
저기 가도 해줘 그냥. 딱 가가지고 몰래 해줘요. 근데 그게,
좀 나가봐.
아니 근데 물 섞이면 괜찮아요. 됐어요. 아니 그래도 딱 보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거 보고 왔어요, 형님.
가지고.
사장님 서울 쪽에서 많이 도셔요?
서울, 경기도 쪽.
아, 저희가
나 서울에 연락하면 오셔.
예, 형님한테 전화하시면 저희는 근데 그 조그마한 거는 못 가요.
출장비 하고 내가 전화할 테니까.
뭐 그 스프링으로 딱 들고 이런 데는 서울 못 가요.
아니, 이렇게 고압세척으로 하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롯데리아가 다 이런 식이거든.